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네드베드 문 앞으로 올립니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이 정도 반칙이면 옐로 카드는 아니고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알바로 모라타! 기다렸던 순간입니다. 상큼한 마무리입니다.
아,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
환상적인 발리골이군요.
아, 정말 멋집니다. 저 골을 넣으려고 얼마나 연습을 했겠습니까? 환상적인 크로스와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찰떡궁합인데요.
안드리 셰우첸코, 알바로 모라타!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발락인데요. 공 잡는 칠웰. 램파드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발락 연결받습니다.
아주 센스 있는 인터셉트네요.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자, 드사이가 한번 풀어보는데요. 공 잡는 키에사. 이탈리아의 측면 크랙 페데리코 키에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크랙이라는 표현 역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만큼 돌파력과 또 축구를 보는 센스도 상당히 뛰어난 그런 이선 자원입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잔루카 잠브로타! 부심이 길을 높이 쳐들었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제임스인데요. 좋은 타이밍이에요. 넘겼습니다.
자, 이거 살리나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때렸어요. 엄청난 골이 터졌습니다. 스코어가 더 벌어집니다.
좋습니다. 결정력에서 확실히 우위를 보이고 있네요.
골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상황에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세컨 볼 상황에서 아주 좋은 위치 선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브로타입니다. 네드베드가 주변을 둘러봅니다.
접근에 들어가는 졸라입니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코너킥. 자, 공격하는 팀 끊겼군요.
네, 공소유권이 바뀌었죠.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네, 개인기를 한번 발휘해보려 했는데요. 결국 부담 잡아놓고 슛! 램반장의 골입니다. 미들라이커 프랭크 램파드. 현재 스코어 2대1.
Goal for Chelsea in the 36th minute, number 6, Frank Lampard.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추가골입니다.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경기 되는 날입니다.
또 들어갑니다. 자, 효과적인 공격으로 한 골 추가하는군요.
Goal scorer for Chelsea in the 41st minute, number 11, Pedro.
현재 점수는 3대1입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네, 지금은 반칙이에요. 네, 이런 슬라이딩 태클은 누가 봐도 반칙입니다.
네, 상당히 위험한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반칙이죠.
자, 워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램파드입니다. 자, 졸라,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브래들리 킹,
3 minutes.
스피나촐라, 스피나촐라 왼쪽 수비수입니다. 좋은 기회 슛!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몸으로 그냥 막아냈어요. 자, 코너킥 슛 코너로 갈지 아니면 길게 띄울지 궁금합니다.
네, 코너킥 집중해서 잘 살려봐야겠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전반전이 이렇게 후반전입니다. 하프타임 감독의 시간이 이제 끝나고 어떤 변화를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라커룸에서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무언가 또 변화가 있겠죠.
애슐리 콜의 터치입니다. 제임스인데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잠브로타, 킹 앙리.
자, 이제 올려야죠?
방송사에서 역대 최악의 실수 하이라이트를 만들 때 이 장면 꼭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두고두고 회자될 장면이네요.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요.
벤 칠웰, 램파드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공 넘겨받는 굴리트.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이 정도 레벨의 골키퍼를 두고 감독이